얘가 일본 아이리스래요. 일본 아이리스 두 품종을 동생이 이렇게 사서 보내줬는데요. 얘 하나는 얘예요. 얘도 꽃이 하나 폈다가 졌고, 얘가 지금 다시 피는 애인데, 이렇게 일본 아이리스들은 꽃이 꽃잎을 발라당 제끼고 이렇게 핀다고 그러네요. 그래서 제가 우스운 농담도 하기는 했습니다. 색감이 예쁘기는 하지만 어, 발라당 제껴진 그 모습이 조금 그래요. 얘는 봉우리 때는 정말 흑빛이었거든요. 흑색이었는데 음, 검은 자주라고 해야 되나? 자주보라? 글쎄요. 색감에 대한 표현이 제가 부족해서 지금 표현하는 모습이에요. 그 검은 빛이었다면 더 좋았을걸. 근데 얘도 색감이 참 매력적입니다. 아우, 진짜 신비롭네요. 색감. 어, 여기 얘는 다육하우스 티비님이 닉네임이 바뀌었다고 그래요. 어, 듣긴 들었는데 잘 기억을 못하겠고, 꽃향기 야생화 댁에 가서 영상 찍는 거를 보니까 얘가 금계국을 많이 닮았잖아요, 잎이. 근데 꽃은 이렇게 겹이에요. 네, 테드베어 코스모스라고 명명하시더라고요, 그분이. 엄청나게 폈습니다. 작년 한 해, 올 이제 두 살째 되는 애인데, 요 화분, 풀분, 짤쭉한 풀분에서 이렇게 많이 펴주고 있고, 또 여기 보세요. 이 패랭이. 제가 이 술패랭이를 좋아하는데요. 이쪽에 어, 퇴근하고서 와보니까 향기가 엄청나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아이리스 얘한테서 향기가 날까 하고 코를 대보니까 향기가 쟤도 있긴 있는데 이 향이 아니에요. 얘는 박하향 비슷한 향을 내거든요. 어, 얘 데리고 다닌 지도 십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산야에서 볼 수 있는, 어, 토종 패랭이 꽃입니다. 어, 얘를 많이 심어 놓으면 향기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어, 술패랭이가 이렇게 저한테서 떠나지 않고 함께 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제가 무늬 고광을 데려왔어요. 당근에서 만난 분인데, 어, 이 무늬, 처음에는 무늬 고광인 줄 몰랐어요. 이 고광나무 이렇게 올렸길래 클릭해 보니까 무늬 고광이래요. 그래서 나중에 늦게사 어, 대화를 나누게 됐는데 무늬가 별로 없어서 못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어, 삽목한 해놓은 작은 애가 하나 있다고 그러시길래 그냥 주신다고 그래요. 근데 어떻게 그걸 그냥 받습니까? 저도 화초를 키우지만 정말 이 화초 키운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럼 제가 무궁화 고광 삽목한 거 있는데 교환합시다 하고 찾아뵈었어요. 얘가 무늬 고광입니다. 교환해서 가져오네. 얘 교환하러 가서 보니까 밭에, 어, 밭에 얘가 심겨져 있길래, 어, 가까이 가보니까 이렇게 무늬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얘 무늬 있는데 왜 없다고 했느냐고, 얘 팔으시라고. 그래서 얘를 아주 저렴하게 데려왔어요. 어, 얘네들이 대구 쪽에 그 이 엄마가, 얘 엄마가 대구 쪽에 있나 봐요. 엄청 큰 나무인데 전체가 다 무늬종인데요. 거기서 데려왔대요. 거기서 데려와서 향기가, 얘도 무궁화 고광 폭만큼이나 향기가 엄청 좋습니다. 아주 차에 싣고 오는데 향기가 막 차 안에 가득해요. 근데 그 주인 되시는 분은 그걸 미처 못 느꼈대요. 그러면서 하시는 소리가, 아유, 차에 실으니까 냄새가 많이 나네요 그러더라고요. 이게 꽃을 키우면서도 음, 관심을 많이 두지 않는 분인가 그런 생각을 하기도 했지만, 그분 댁이 어, 주택이 한 사백 평이 넘는다고 그래요. 그 넓은 주택에 마당에 꽃이 어마어마하고요. 그래서 제가 얘도 저렴하게 가져왔지만 또 미담이 있어요. 이렇게 꽃을 저렴하게 팔면서 그 돈 가지고 뭐 하냐면 <laughs> 직원분들하고 아이스크림 사 먹는데요. 그 소리를 듣고서 얼마나 정감이 있게 느껴지는지, 세상에 그런 분이 어디 있어요. 오너 부인이시지만 그 자상함과 따뜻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아, 코끝이 그냥 향긋합니다. 이렇게 해서 무늬 고광을 제가 품게 된 사연 말씀드렸네요. 어, 저도 이제 삽목을 해서 많이 늘릴 거예요.
얘는 아스틸베, 노루오줌이라고도 하죠. 얘 작년에 보라색하고 이 빨강색하고 선물 받았는데요. 어, 보라색은 아직 꽃대가 나오지 않았어요. 얘가 보라색 꽃을 피우는 아스틸베예요. 근데 아직 꽃대는 나오지 않았어요. 작년에 제가 삼, 어, 화분갈이를 안 해줬더니 너무 이렇게 빡빡하게 있어서 꽃대를 올려주지 않았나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땅에다 심었으면 좋았을걸. 어, 얘는 빨강색이죠. 빨강색인데 얘도 꽃대는 많이 올리지는 않았습니다. 세대. 또 저쪽에 또 있어요. 아스틸베가. 요 색 이쁘죠? 너무 예뻐요. 이 또 바람에 불어가지고서 살랑살랑 흔들리면 더 예쁘답니다. 이쪽에도 또 한 품종 있는데 얘 작년에 꽃 폈었는데요. 기억 못해요. 펴봐야 알 것 같아요. 저희 앵두나무 밑에 있는 토종일까? 토종인지 어쩐지는 모르지만 제가 오랫동안 키우고 있으면 토종인 거예요. 여기 초롱 보세요. 얘 초롱꽃이 여기다 제가 심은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이사를 왔는지는 모르지만 여기서 좀 번식을 했습니다. 저는 이 꽃도 엄청 좋아해요. 색깔이 이렇게 보라색이라서 그런 것뿐만 아니라 꽃이 아주 작잖아요. 작으면서 꽃은 끊임없이 피워주는 애예요. 가을까지. 새순이 나오면 또 꽃을 피워주고 하는 애지요. 그래서 여기 아스틸베 찍으러 왔더니 이 초롱까지도 폈네요. 이 초롱 이름은 자막으로 넣어드릴게요. 여기도 또 한 품종 있어요. 이렇게 꽃대 지금 올리고 있는데 어, 여기만 세 품종이 이렇게 모여서 살고 있답니다. 꽃이 곧 필 것 같으니까 비교가 되겠죠. 그때 한번 다시 담아 볼게요. 여기는 얘는 나무에 걸려 가지고 아주 곧게 잘 서 있는데요. 블루베리가 지금 막 이제 익으려고 색깔을 머금고 있습니다. 얘 락스퍼. 락스퍼가 작년 가을부터 씨앗 떨어져서 난 게 제 키보다 지금 더 크고 있고요. 근데 색감은 연한 보라입니다.
짙은 보라가 예쁜데 옅은 보라 얼마나 키가 큰지요. 이렇게 카메라를 쳐 들고서 사진을 찍어줍니다. 꽃이 가지가 많으니까 꽃도 좀 많이 폈는데 모아지지를 않고 어, 떨어져 있어서 좀 그런데요. 여기에도 아스틸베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몇 종류 찍었죠? 저쪽에서 두 종류, 여기서 세 종류, 다섯 종류죠. 얘까지 해서 여섯 종류. 얘도 피면 어떤 꽃이 필까 좀 궁금합니다. 엄청나요, 포기가. 요거 화분에 앉혀가지고 다른 주인을 한번 좀 찾아볼까요? 와우. <laughs> 너무 좋아요. 요즘 꽃이 너무 많이 피니까. 여기 투베로사를 심었어요. 투베로사를 사서 놓고서 음, 김영자 꽃피는 마당님한테 신청을 했는데 품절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블로그에서 다시 찾아가지고 제가 구입을 해서 여기 심었습니다. 구근 시 사놓고서 한참 있다가 잊어버리고 한참 있다가 심어서 이제 꽃 이렇게 싹이 나오거든요. 여기 쭉 두 줄로 심은 것 같은데 한 줄만 나오는데요. 물도 안 주고 그래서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얼른 커서 올해 개화가 될지는 몰라도 얼른 컸으면 좋겠습니다. 여기는 고광이 다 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이보리 고광, 여기 제가 똑같다고 생각을 했지만 나중에 잘 살펴보니까 색감이 살짝 틀린 아이보리 톤이 나는 고광이었다고 말씀드렸죠. 지난 시간에 이렇게 어, 한 송이씩 한 송이씩 피고 있네요. 질 때까지 지금 꽃잎이 떨어지는데요. 그래도 어, 살짝 아이보리 톤은 남아 있습니다. 엄청나죠? 나무가. 저쪽 나무도 엄청나고요. 이 벌레 좀 보세요. 아휴, 수성킬러 갖고 와서 얼른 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아니 요새는 진딧물도 이상한 진딧물이 생겨가지고 모기, 와, 제 팔목에서 모기 앉아있어서 잡았더니 발간합니다. 뜯어먹어서. 에휴, 얼른 방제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오랑나 딸맞이가 활짝 폈습니다. 보세요. 꽃봉오리가 빨간색을 띄우니까 좀 색다르죠? 더 화려해 보여요.
일반 낮달맞이하고 어, 꽃 색깔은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는 몰라도 어, 봉우리가 저렇게 붉은빛이 도르니까 꽃 색깔이 조금 짙어 보여요. 그래서 너무 예쁜 저희 집 노랑 달맞이예요. 여기 보세요. 얘가요, 꽃편지님, 지금은 어, 아, 네 네임이 또 생각이 안 납니다. 어, 예전 네임이 꽃편지님이셨고 지금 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어, 또 생각이 날 거예요. 그때 자막으로 달, 달아드릴게요. 찻잔꽃이라고 하면서 많이 보내줬어요. 근데 여기다 이제 갖다 묻어놓고서 물도 안 주고 그랬는데 얘가 다 마르더라고요. 그래서 풀로 이렇게 덮어놨었어요. <laughs> 그러고서 이제 비를 맞으니까 얘가 이렇게 살아나왔는데 펜스데몬이래요. 펜스데몬. 그러면서 아이고 지가 어? 찻잔꽃인 줄 알았는데 보내드리고 나서 꽃이 펴은 거 보니까 펜스데몬이더라고. 꽃이 너무 예뻐요. 그래요. 저도 펜스데몬 꽃을 알거든요. 자엽도 있고 어, 흰 꽃도 있고 그러는 걸 제가 이제 여기저기서 보니까 여기 펜스데몬이 이렇게 잘 크고 있다고 어, 알려드립니다. 얘는 키가 너무 커서 제가 잘랐더니 여기 얘는 안 자른 애는 꽃봉오리가 나오는데요. 노란 꽃이 피는 야생화입니다. 무궁화, 무궁화 고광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얘가 어, 꽃도 달라요. 가운데 분홍빛 돌죠? 어, 꽃이 키가 너무 커서 저렇게 많이 피었는데도 가까이에서 보, 구경을 못 한답니다. 너무 키웠어요. 대문 뒤에 살면서 얘가 너무 키가 커버렸어요. 무궁화고광 가까이 잡아드려 봅니다. 안녕히 계세요. 청주 메주였습니다.